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평강을 주셔서 하루생을 사는 줄 믿습니다. 주 안에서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전도라는 방법을 주셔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들어서 우리가 생명 얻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제는 전도자의 일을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시어서 우리가 생명 얻은 자로서 살아가게 됨을 감사합니다. 주의 복음이 있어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음으로 이제는 복음을 따르는 자가 되어 이제는 천국의 사람이 되어서 이 길을 갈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인간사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고 가장 큰 은혜를 받았나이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또한 저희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참 믿음의 종들이 되어져서 마지막 날 주님 부르실 때 전도자 누구 왔느냐고 영접받는 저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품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도 쓰임받겠다고 구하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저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하고 말씀 갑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마귀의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밝은 빛의 영역으로 옮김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것은 오로지 하나, 하나님의 복음, 천국 복음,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우리가 들어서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듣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죄사함과 칭의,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천국 백성이 되어졌고 마귀의 영역을 떠나 그리스도의 밝은 빛의 영역으로 온 그런 빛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자, 이 전체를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느냐? 바로 전도받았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받아서 이렇게 이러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전도라는 방법이 없었다면 안 되죠. 전도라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주가 없는 자에게 주를 전하는 겁니다. 진짜 주죠. 가짜 허상의 주가 아니라 참주, 참주 하나님 아버지, 참주 그리스도 예수님, 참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주가 없는 자에게 주를 전해주는 겁니다. 주를 모르는 자에게 주를 전해주는 거죠. 허상을 믿고 헛것들을 만들어서라도 따르고 인형과 돌과 나무와 또 금은 동철로 만들어서 그것들을 신이라고 부르는 그러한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서 참으로 살아계신 참 천지와 만물의 창조자시요, 우리 인간의 조물주시요, 나를 내 어머니 뱃속에서 조성하신 하나님, 인간 죄인 나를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는 몰랐던 영역의 것들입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세상 공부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셔서 그것은 천하의 만물의 모양도 하나님의 신성을 넣어 놓으셨고 오늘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어서 또 현실 세계 이 세상에 그리스도께서 현상으로 현실로 오셔서 우리는 알게 되죠. 우리 안에 역사하시며 우리를 감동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전도받은 자입니다. 자, 우리는 창조주를 압니다. 구원주를 압니다. 나의 창조주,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나의 구원자, 나의 그리스도 예수님. 주를 알고 주를 믿고 주를 모시고 주를 따르는 인생으로 살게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죠. 하나님을 전하고요. 그리스도 예수님을 전하고요. 성령님을 전하고요. 이것을 전하고 그 전함을 받은 사람이 시인하고 말씀을 따르고 또 새 계명 가지고 살면 되는 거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게 하는 것이 또한 전도입니다. 안 믿는 자를 믿게 하고 믿는 자를 바로 믿게 하고 낙심한 자를 세우는 것도 역시 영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면 됩니다. 죄사함과 칭의를 얻게 되죠. 또 이제는 사랑이 없던 자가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을 가지고 삽니다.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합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합니다. 사랑이 없는 자에게 사랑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전도입니다. 자, 모든 사람은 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다 지었습니다. 어머니 뱃속에 지으시고 조성하셨습니다. 장부까지 영혼을 넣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조성하시고 영혼을 넣어놓으신 귀한 존재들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주를 알고 또 이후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라고, 나의 그리스도, 나의 구주라고 진실로 믿고 시인하고 따르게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일반 사람은 다 귀합니다. 누구나. 그러나 주를 믿는 성도가 되어지면 그는 존귀한 자가 됩니다. 마귀의 영역을 떠났습니다. 어둠의 인생을 끝냈습니다. 그리스도의 밝은 빛으로 하나님이 옮겨 놓으시는 것이죠. 그게 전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천국 복음을 전하는 방법에서 있어지는 것들이죠. 전도가 무엇이냐? 전도는 하나님의 방법이고 뜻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미련한 방법이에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미련한 방법. 그것은 뭐냐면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는, 다 하시는데 사람을 쓰셔서 하시는 방법. 이거 바로 전도입니다. 사람을 쓰시는 것 이 자체는 미련한, 하나님의 영역에서 보면 미련한 방법이죠. 왜 하나님이 그 사람 쓰십니까? 그러나 하나님 쓰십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가장 또한 귀한 일 중에 하나가 전도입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미련한 것을 쓰시죠. 전도요. 전도 여러분 하고 싶습니까? 전도에 대해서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을 써주시는 거예요. 나같이 미련한 것을, 의도한 것을 또한 알지도 못하고 무엇을 지혜롭지도 못하고 지식이 많지 못하고 무엇이 많지 않아도 나 같은 것을 쓰시는구나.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 같은 것을 쓰시다니요. 저 좀 써주세요. 저 좀 써주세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나는 전도 받았습니다. 또한 전도해야 되죠. 전도해야 되죠. 자, 전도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미련한 방법이다. 인간 나를 쓰시는 거다. 나는 하나님의 그 쓰임에 받는 귀한 일이다. 이게 바로 전도입니다. 아담 하와의 그 그들의 범죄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의 회개와 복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각자의 몫입니다. 일대일 각자의 몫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전도 제자들에게 전도하러 가자. 우리가 전도하러 가자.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노라. 아, 놀랍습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노라. 전도하러 왔노라. 예수님도요, 전도하셨습니다. 우리 당연히 전도해야죠. 전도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 전파입니다. 이 세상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 예비된 세상이 있어. 네 영혼이 올라갈 세상이 있어. 영원히 살아야 되는 그곳이 있어. 영원히 꼭 가야만 되는 곳이 있어. 이것 때문에 한 생명이 한 생명으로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 생명, 새 생명, 천국인 것입니다. 영생인 것입니다. 이거 외에는 없어요. 나머지 건 전부 놓고 가야 됩니다. 내 영혼에 만 원짜리 하나 붙여갈 수 없고 아무것도 갖고 갈 수 없고 갖고 간 자가 여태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세상에 빠져서 허덕이다가 세상 것 자꾸 쥐려고 하다가 마지막 날 아무것도 없이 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때 어디 가겠습니까? 얻을 것은 죄사함이요, 칭이요, 천국이에요. 영생입니다. 생명을 얻는 거죠. 죽을 이 생명이 다시 살아있는 이 새 생명 영생에게, 사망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어져서 올라가는 전도입니다. 전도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죽어서 없어지는 존재가 아닙니다. 육은 흙으로 내려가도 영은 살아있고 육체의 부활까지 다시 다 일어납니다. 우리 전도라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사람은 살리는 방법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 일단 하나님의 복음 전도 받아서 또 하나님 복음을 알고 믿고 시인하고 따르는 자 되어져서 나머지는 나머지일 뿐입니다. 그리하여 사는 것이 그 인생은 최고의 인생을 사시는 거죠. 가장 귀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세상 것 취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천국 생명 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천국을 누룩과 같이 전파시켜 주시죠. 우리도 그 일에 쓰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 열두 제자 모시고 전도하러 가자고 했습니다. 전도하러 가십니다. 칠십 인 제자를 따로 모시고 둘씩 짝지어서 각동 각처로 보내십니다. 전도하러 더러운 귀신을 쫓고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하는 권세까지 주시어서 그렇게 보내십니다. 네, 생명을 살려야 되기 때문이죠. 구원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 길이 가장 귀하고 이 세상에서 꼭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일 중에 넘버원입니다. 그래서 그가 전도받았느냐? 전도를 못 받았으면 전도 받아야죠. 천국 복음을 드려야죠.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도 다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는 전도 여러분 하, 하시고 싶습니까? 전도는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먼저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예수님이 같이 가실 때 제자들 따라갔습니다. 우리는 혼자 가든 둘이 가든, 그러나 영적으로 준비된 자면 혼자도 갈 수 있지만, 그러나 둘이 움직이는 것이 복음적입니다. 성경적입니다. 내가 충분히 준비되어야 됩니다. 내가 준비되어지지 않는데 무슨 전도를 합니까? 안 됩니다. 영적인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먼저 회개하고 믿음에 충만히 서요. 믿음이 단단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거듭난 사람, 성령을 받고 천국 복음 증거하러 가야 됩니다. 그 영혼을, 생명을 사랑하고 도우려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고 생명을 사랑하지도 않고 귀하게 여기지도 않고 그들에게 전도하러 간다고요? 안 됩니다. 이 준비가 진정으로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처지가 직업이 어떻건 나이가 어떻건 외모 형태가 어떻건 전부 귀한 존재들입니다. 그 사람 안에 들어있는 영혼을 하나님이 넣어 놓으셨기 때문에 귀하다 이 말입니다. 귀한 존재라는 것을 내가 알고 이 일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일을 하고 와야 되겠다고 해야 되겠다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기도하고 내가 준비되어져야 그러한 것, 생명을 진실로 사랑하고 그들을 품을 수 있고 그들을 받아들일 수 있고 그들을 위로할 수 있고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고, 이래야만이 전도자의 준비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들 용서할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관용해야 됩니다. 어.
그들을 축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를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에게 평안을 빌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까? 안 되면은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내 안에서 이러한 것들이 충만해야 됩니다. 절대 비방은 안 됩니다. 정죄도 안 됩니다. 판단도 안 됩니다. 미움도 안 됩니다. 불평도 안 됩니다. 무정한 것도 안 됩니다. 무용서, 용서가 없는 그러한 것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를 원하시는 전도의 방법에는 어떻게 구원을 얻습니까? 복음을 드려야 됩니다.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가장 귀중한 일 중에 나 같은 것을 써주신다는 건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억지로 안 됩니다. 전도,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생명사랑, 영혼사랑이 있어야 된다입니다. 성령의 사람은요, 전도합니다. 성령의 사람은 전도하죠. 쓰임받습니다. 예수님도요, 민족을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면 여러분 전도해야 됩니다. 전도해야 됩니다. 내가 부모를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어느 사람을 품고 기도할 때 그 영혼을 진실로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그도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 그리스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라고 믿고 신하고 따르는 자가 되기를 진정으로 원하면 나의 전도를 듣지 않아도 다른 사람의 어떠한 전도를 들어서도 그는 생명, 하나님이 구원 얻을 자에게는 다 구원을 주십니다. 믿을 자 되게 하시는 거죠. 구원 얻을 자는 믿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할 일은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나를 써주시는 대로 그렇게 가야 되는데 내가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영적 준비를 하지 않고 어떻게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전도는 이런 것입니다. 전도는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사명입니다. 누구에게나 주셨죠. 너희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기에는요, 복음은 첫째 전하고 그에게 세례를 주고, 세례는요, 세례 주지 못할 자는 주의 종한테 이끌어 가면 됩니다. 세례를 주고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까지 다 해야 됩니다. 그냥 복음 듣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또한 말씀을 듣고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것. 우리는 내가 어디까지 어느 영역까지 사용되어질지 모릅니다. 여러분, 전도 하시고 싶습니까? 이제 전도에 대해서 좀 아셨습니까?
하나님을 증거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성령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우리 인간의 죄를 알게 하고 또 회개하고 복음, 하나님의 복음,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 예수님은 하나님 보내신 너의 유일하신 구원자시다. 구원자께서 오셨고 구원자께서 네 죄값을, 내 죄값을 십자가에서 해결하셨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믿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천국 복음. 이 일에 내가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누구나 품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가장 귀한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전도 하고 싶으십니까? 꼭 해야 됩니다. 전도를 분명히 하시고 또한 전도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 같은 것도 전도자 삼아 주시라고 혹여 쓰임을 받는다면 중간에 있는 핍박이나 곤고나 환난이나 어떠한 것도 담대히 이겨내시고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과정하고 기도로 마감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